대한민국 팬 송풍기의 자존심, 경진부로아. 기술을 넘어 더 나은 세상으로 경진부로아의 도약은 멈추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창립 이래 오직 송풍기만을 제작해온 경진부로아는 국내의 선두주자를 넘어 글로벌 top tier를 향해 정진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아닌 기술력을 파는 회사라는 자긍심으로 묵묵히 달려온 경진부로아는 국내외 글로벌 기업과의 협업으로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송풍기 생산 라인은 가장 기본적인 금형 제작부터 프레스, 레이저 절단기, 스폰 및 로봇 용접, 자동 스폰 용접 모두 원스톱으로 연결되어 각종 중소형 팬 및 급배기용 송풍기, 공조 시스템 및 에어컨용 송풍기, 케이티엑스 고속철도 냉각 송풍기 등 이백오십여 가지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경진부로아의 기업부설 연구소는 에이엠씨에이, 아이에스오 오천팔백일, 케이에스비 육천삼백십일 규격에 의해 설계된 송풍기 성능 시험 장치로 자체 성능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송풍기 쓰리디 시뮬레이션 해석, 모터 연구 등 각 분야 전담 연구원들의 노력으로 기존 제품보다 전기 소모량을 사십 퍼센트나 절감한 친환경 에너지 절약형 이씨모터 송풍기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환경과 에너지 절약을 위한 혁신적 신제품 개발에 매진하는 경진부로아는 원스톱 생산 라인을 가동하여 경진이 만들면 표준이 된다는 고객의 신뢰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비엘디씨 또는 이씨모터 채택으로 전기 소모량 사십 퍼센트 절감, 회전수 제어와 사팔오 통신 및 고효율 팬을 실현하였으며 특수 설계된 backward fan을 적용하여 경량화 및 구조적 강도를 향상시켰고 일 점 오 킬로와트에서 삼 점 영 킬로와트 각 용량별 기종을 구축하여 삼백오십에서 칠백십 파이까지 일곱 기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건물의 출입구에 설치되어 냉난방 효율 보존 및 이물질 투입 방지 역할을 하며 리모컨 기능으로 출입문 개폐에 따른 센서 작동 기능이 탑재되었으며 작은 상가부터 대형 냉동, 냉장 창고 및 쓰레기 처리장까지 사용이 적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원 고속철도 차량의 모터블럭 냉각 송풍장치로서 주파수의 변환에 따라 사용 가능하고 동력 대비 고효율을 내며 원심형 송풍기에 축류형 송풍 형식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설치 및 착탈이 용이하고 풍량 대비 저소음이 강점입니다.
비엘디씨 또는 이씨 모터를 사용하여 에코 초절전으로 전기 소비량이 최대 삼십팔 퍼센트 절감되며 알에스 사백팔십오 통신으로 제품 운전 상태 자가진단 기능 및 예순네 개 채널 동시 제어, 개별 선택 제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 또는 디씨 영에서 십 볼트까지 외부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비엘디씨 양흡입 송풍기는 항온 항습기, 에이에이치유, 음압기, 이동형 에어컨, 산업용 급배기 장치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시로코와 터보팬의 장점을 융합한 S-blade 임펠러를 적용, 운전 시 불완전한 surging 영역을 최소화하여 고풍량, 고정압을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die-casting 모터를 적용해 소형화와 경량화로 설치 및 시공이 용이하고 옥외 사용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경진의 S-blade 사각 송풍기는 탈취와 환기가 필요한 일반 음식점, 열풍기, 소형 집진기, 공조설비 및 급배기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피티씨 히터를 장착한 열풍기로서 전동차 객실 및 운전실 난방용으로 사용하며 작동 후 십 초 이내에 열풍이 나와 운행 중 객실로 유입되는 찬 공기를 빠른 시간 내에 더운 공기로 환원하여 전동 차량 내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합니다. 완벽을 향한 기술적 진보로 경진부로아는 스물한 건의 특허, 서른세 건의 디자인 등록을 하였으며 현재는 국토교통부의 철도 차량 부품 개발 사업인 동력분산식 고속철도 차량용 냉각팬 시스템 개발 과제 및 유해가스 감지배 중소벤처기업부의 유풍기 과제를 수행 중입니다. 또한 은탑 산업훈장, 국토부 장관상 수상 및 강소기업 인증, 수출 유망 중소기업 지정 등 유수의 국가기관으로부터 공신력을 부여받았으며 이천십팔 년 인천시 선정 비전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기술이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기본 가치를 동력으로 경진부로아의 힘찬 도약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경진부로아.